안녕하세요, 나리입니다. 우선 제 자기소개를 해보자면 20대 여자 회사원, 사회초년생, 월급 80% 저금, 네이버 블로그 여행 인플루언서, MBTI는 ESTJ입니다. 안정적이고 자유롭게 독립적인 인생을 살아가고 싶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물론 부모님 집에서 같이 살고 있지만 엄마랑 아빠가 내 인생을 완전히 책임져줄 수는 없고 저도 언젠가는 독립을 해서 새로운 가정을 꾸려나갈 거잖아요. 언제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는 이 험난한 세상에서 돈을 모으며 미래를 준비하는 자세가 필요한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사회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재테크 유튜브들처럼 모아둔 돈이 많지는 않아요. 하지만 월급의 80%는 무조건 저축을 하겠다는 저의 신념을 꾸준히 지켜오고 있고 20대 여성으로서 저만의 저축 라이프를 공유하고 싶었어요. 요즘 경제가 워낙 어렵다 보니 집값이랑 식비, 생활비만 해도 모을 수 있는 돈이 많이 없잖아요. 그리고 MZ세대들의 문화가 변하는 만큼 호캉스나 오마카세와 같은 과한 소비는 점점 증가하는 추세고요. 이런 환경 속에서도 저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작은 습관이라도 실천하시고 제가 긍정적인 영향을 드릴 수 있다면 정말 뿌듯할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월급을 받으면 곧바로 적금하는 거예요. 저는 현재 각각 다른 은행으로 적금을 총 3개를 들고 있는데요. 월급을 받자마자 해당 계좌로 분산시켜서 저금부터 합니다. 처음에는 이게 굉장히 안 될 수도 있지만 불필요한 소비를 막기 위해서는 이 습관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달별로 저축 기록하기입니다. 앞서 말한 대로 월급을 받고 바로 적금을 함과 동시에 다이어리에 월별로 어디 계좌에 얼마를 저축했는지 쭉 메모를 합니다. 또 저축 말고도 부모님께 드리는 용돈, 식비, 교통비, 통신비 등등 제가 쓸 수 있는 생활비를 기록을 합니다. 이렇게 손으로 적다 보면은 월급이 어떻게 소비되고 있는지, 내가 적금을 잘 해나가고 있는지, 자산은 어느 정도 되는지 파악하기가 쉬워요. 세 번째로는 신용카드 말고 체크카드 사용하기입니다. 내 재정 상황이 당장 일시불로 긁을 수가 없으니 달마다 카드빚을 내면서 물건을 구매를 하는 건데 이걸 습관적으로 자주 쓰다 보면 나중엔 걷잡을 수 없이 큰 독이 되겠죠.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신용카드를 써본 적이 딱 한 번 있는데요. 이직에 성공하고 새로운 직장에 메고 다닐 가방이 사고 싶은 거예요. 그때는 제가 가진 돈이 넉넉하지 않아가지고 20만 원짜리 가방을 3개월로 긁은 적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작은 금액일 수도 있는데 매달 고정적으로 돈이 빠져나가는 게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없으면 없는 대로 안 쓰고 스스로 잘 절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과시하지 않고 내 삶에 만족하기입니다.
요즘에 명품, 호캉스, 오마카세, 해외여행 등등 화려하고 재밌는 게 너무나도 많은 세상 속에 우리는 살고 있잖아요. 이러한 것들을 경험해보고 SNS에 올리고 자랑하는 게 하나의 유행처럼 어느 순간 문화로 자리를 잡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벤트식으로 가끔 경험해보는 것은 좋지만 그게 내 역량과 맞지 않는 과한 소비로 이루어지면 독이 되는 것 같아요. SNS에 증명하고 보여주려는 과시에서 벗어나 사소한 거에도 내 삶을 만족하고 나를 건강하게 살아가는 방법을 스스로 터득하면 좋을 것 같아요. 책을 읽는다던가 아니면 요리를 한다던가 운동을 한다던가 등등 새로운 취미를 만들며 자존감을 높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소비 전에 이게 필요한 것인지 세 번 생각하기입니다. 사고 싶다고 해서 당장 충동적으로 구입하지 말고 내가 이걸 일상에서 잘 사용할 수 있는지, 지금 나에게 정말 필요한 물건인지 세 번 정도 신중하게 생각하는 습관을 가져봅니다. 저도 얼마 전에 사고 싶었던 반팔 니트가 있었는데 가격이 10만 원대인 거예요. 살짝 가격이 비싸가지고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엄마한테 말해봤는데 집에 비슷한 니트가 있었던 거예요. 제가 사고 싶다고 당장 샀으면 불필요한 소비를 할 수도 있었을 텐데 그거를 잘 막을 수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는 저축 라이프 공유하기입니다. 모든 걸 100% 오픈할 필요는 없지만 관심사가 비슷한 친구들끼리 재테크 공부를 어떤 식으로 하는지, 월급 관리는 어떤 식으로 하는지, 주식이나 코인은 어떻게 하는지 그런 거를 이제 불편해하지 않을 정도로 이야기를 주고받는다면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 않을까 싶어요. 첫 번째는 카페인데요. 저는 혼자 커피를 먹을 때는 주로 저렴한 카페를 가는 편이에요. 메가커피, 컴포즈, 바나프레소 같은 프랜차이즈 카페에서 2,000원 이하의 커피를 자주 찾습니다. 양도 많아서 가성비가 정말 좋아요. 추천입니다. 또 프랜차이즈 카페를 갈 일이 생긴다면 카페 쿠폰을 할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어플을 이용하는 편이에요. 저는 주로 일상카페나 니코네콘을 이용하는 편인데요. 여기서 카페 쿠폰을 사면 몇백 원, 많게는 1,000원까지도 싸게 먹을 수가 있어요. 요즘 이런 어플이 많이 개발되어서 카페가 아니더라도 다양한 먹거리를 접할 수 있더라고요. 저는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문화생활입니다. 전시회 같은 경우는 얼리 버드 기간에 맞춰서 구입을 하면은 50% 정도 싸게 구입할 수가 있어요. 네이버에 얼리 버드 전시회 검색해서 나오는 거를 미리, 미리 사두시는 거를 추천해요. 그리고 또 카카오톡에서 할인 특가로 나오는 티켓들도 많더라고요. 저도 몇 번 이용해서 저렴하게 다녀온 적이 많은데 이러한 정보들을 많이 얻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또 영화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1인당 15,000원은 기본이라 굉장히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예매 대행 사이트를 이용을 하는데요. 사이트에서 미리 결제를 하고 원하는 좌석과 일정, 시간대를 전달을 하면은 그 사이트에서 예매를 대신 해주는데 1인당 3,000원은 싸게 가능하더라고요. 앞으로는 이 방법으로 영화를 볼 예정입니다. 세 번째는 식비입니다. 배달 외식을 습관적으로 하고 있다면 꼭 줄이셔야 돼요. 최대한 집에서 활용할 수 있는 재료들을 만들어 먹으면 건강에도 좋고 불필요한 소비도 막을 수 있어요. 그리고 먹고 싶은 음식을 미리 사두고 냉장고에 계속 쟁여두는 것도 좋지 않아요. 이게 계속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먹지 않고 버리게 되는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꼭 식당에서 밥을 먹고 남은 밑반찬들은 어차피 버려야 하는 건데 도시락통 가져와서 집에 싸가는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아직 해보지는 않았는데 가족들이랑 같이 식사 갔을 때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네 번째로는 N잡 부수입입니다. 다들 해피캠퍼스라는 사이트 아시나요? 자기소개서나 보고서와 같은 전자파일을 판매할 수 있는 사이트인데요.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대학교 시절까지 직접 만든 보고서나 취업준비 관련 자소서, 면접준비 파일을 꾸준히 정리해서 올려주었어요. 처음에는 이걸 과연 사갈까 싶었는데 요즘에는 꽤나 짭짤하게 용돈을 소소하게 벌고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올리고 판매할 수 있으니 지금이라도 시작해보시기를 바래요. 제 부수입에 큰 영역을 차지하는 요소는 바로 블로그인데요. 블로그를 운영한 지는 3년 정도 되었고 올해 6월부터는 네이버 인플루언서로 선정이 되어서 여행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블로그 세계에서는 마케팅 체험 협찬이 활발하기 때문에 생활비 절약에 큰 도움이 되고 있어요. 데이트할 때 식당 협찬으로 음식을 제공받기도 하고 미용실도 제 돈 주고 이용한 적이 요즘에는 거의 없어요. 체험단 모집 사이트에서 제가 신청을 할 수도 있지만 요즘엔 사장님들이나 마케팅 담당자가 직접 연락을 주셔가지고 여러 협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원고료는 아직 많이 적기는 한데 협찬으로 생활비 절약만 해도 아주 만족스러워요. 또 애드포스트라고 광고료가 있는데요. 큰 돈은 아니지만 한 달마다 카페값 정도는 나오는 편이에요. 사실 매일 글을 쓰는 게 조금 귀찮기는 해도 블로그를 시작하면 다양한 혜택과 기회가 많이 찾아와요. 저는 꼭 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실제로 들고 있는 적금 3가지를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우선 적금은 상품이 계속 변화하기도 하고 이율 같은 경우에도 변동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참고용으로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K뱅크 주거래 우드 자유적금 연 이율 4.3% 자유적금 3년 만기. 신한 청년저축 적금 연 이율 4.55% 30만원 한도 3년 만기. 우리 청년도약계좌 연 이율 4.50% 이율 변동 가능성이 있고 70만원 한도이며 5년 만기.
그래서 저는 신한은행에 30만원, 우리은행에 70만원 먼저 넣고 나머지 돈은 다 K뱅크에 넣어둬요.
다들 아시다시피 청년도약계좌는 가입 후 3년은 고정금리, 이후 2년은 변동금리가 적용이 되는데 변동금리의 경우에는 해당 시점의 기준금리와 고정금리 기간 중 적용됐던 가상금리를 합해 설정이 될 예정이에요. 개인 소득에 따라서 우대금리가 적용되기도 합니다.
저는 적금을 들기로 마음을 먹으면은 그 시점에 최고 이율의 적금을 찾기 위해 모든 은행의 적금을 다 비교해봐요. 예전에는 10% 이율도 많았다는데 요즘에는 소소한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올라서 4%에서 5%대도 꽤 있더라고요. 토스에서는 이번에 5% 적금을 출시했다고 하는데 이런 정보에도 관심을 가지고 적금을 가입하면 좋아요. 지금까지 월급 80%를 적금하며 1억을 모으는 이유와 저축 습관, 생활비 절약 방법, 적금 소개까지의 내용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사실 저도 아직 소비를 하는 데 있어서 많이 부족하고 개선을 해야 되는 부분이 참 많은데요. 이 영상을 계기로 더욱 현명하고 성실하게 짠테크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는 정보가 있다면 서로 공유하고 성장하고 발전하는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